오늘 매물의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습이 오늘 매물의 전면 현관 쪽 모습 되겠습니다. 정원도 아주 잘 갖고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쪽 지금 어, 넝쿨나무 있는 저 부분이 이제 어, 진입하는 곳이고요. 여기 또 보시고, 그리고 이쪽에 어, 전이 있습니다. 전 잠시 후에 확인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네 있고요. 어, 건물 옆으로 비닐하우스 한 동도 있습니다. 아주 집이 정말 잘 가꾸어져 있다는 인상을 들어오면서 느꼈습니다. 정원도 아주 파랗고요. 각종 꽃나무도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일단 제가 어, 전 이백십여 평의 전 쪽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들깨 그리고 아로니아 등이 많이 심어져 있고 고추도 심어져 있는데 어, 바빠서 그런지 좀 덜 가꾸어져 있긴 합니다. 경계는 저 소나무하고 주목들이 심어져 있는 곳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쪽 끝에 닭장, 닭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전이 있는 곳의 경계도 여기 펜스로 분리를 다 해 놓으셔서 자, 왔습니다. 여긴 닭장을 끝쪽에다가 냄새 때문에 그런가요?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여기서도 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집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우, 바람 소리에 풍경 소리가 정말 이쁩니다. 자, 그러면 집을, 집의 전면을 한번 더 보시고요. 이렇게 여기 가운데는 현관 쪽, 그리고 거실 쪽입니다. 여기 편백나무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 여기 그네 보셔요. 그네. 자연석 돌 옆에 그네를 예쁘게 앉혀 놓으셨습니다. 이쪽에 이제 하우스 있는 이곳도 이 집의 토지 되겠습니다. 하우스 안에는, 아, 여기 고추는 잘 자라고 있네요. 파도 많이 심어 놓으셨고 호박 등등 심어 놓으셨습니다. 하우스 뒤편 현관 기준 건물의 좌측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건물의 좌측면이고요. 네, 이게 오가피죠? 빨간 거. 네, 오가피. 그리고 아, 오미자인가요? 잘 헷갈리네. 저기 이제 호박. 어휴, 익었어요, 완전히. 그리고 여기도 고구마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고구마 보시고요. 여기 집 주변에는 파쇄석으로 이렇게 깔아 놓으셔가지고, 음, 잡풀 제거 용이하겠죠? 여기도 뭐 열무 같은 걸 심어 놓으셨네요. 자, 그러면 제가 주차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건물의 현관기준 우측면 보면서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건물의 우측면입니다. 우측면. 그리고 여기 넝쿨나무는 저는 되게 생소한데 얼음이라고 하네요. 얼음. 자, 여기 차를 주차하셔도 되고, 그죠? 네, 차를 주차하셔도 되고, 여름에 시원한 그늘막을 형성하겠습니다. 행복한 우리 집이라고 써있네요. 행복한 우리 집. 이쪽이 이제 코스모스가 계절을 알리고 있군요. 가을. 오늘 날씨도 아주 청명하고 정말 좋습니다. 이쪽이 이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그리고 건물의 현관 기준 뒷면 모습입니다. 뒷면 한켠에 태양광을 해 놓으셔서 전기 절약도 되겠어요. 자, 주차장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쪽이 실제로 이제 차량이 진입하는 곳입니다. 차량이 진입하는. 자, 그러면 건물의 우측면 데크를 통해서 우측면에도 데크를 넉넉하게 깔아 놓으셨어요. 보세요. 여기 티테이블 하나 놓으셨고, 이곳으로도 이제 건물 안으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우측면을 따라서 데크를 쭉 깔아 놓으셨고, 앞면 건물의 전면에 이렇게 캐노피를 창틀 위에 그리고 저쪽 거실 쪽에도 해 놓으셨습니다. 그 아래 테이블 하나 놓으셨고, 자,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보셔요. 자, 그러면 잠시 후에 건물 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관이고요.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좌측면에는 자연석 모양의 타일루, 그리고 우측에 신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도 한번 보시고요. 자, 중문을 통해서 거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현관 앞에서 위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쪽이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주방입니다. 주방. 그리고 저쪽에 욕실 겸 화장실 문 보이시죠? 그리고 그 뒤쪽으로 문 하나 보이는 부분이 둘, 두 번째 방 침대가 있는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어, 거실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동선을 고려해서 어, 첫 번째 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출입문 되겠고요. 자, 문부터 천장부터 한번 보시고요. 이 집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옷장도 해 놓으셨고 바닥도 한번 보셔요. 바닥.
창호 두 개를 해 놓으셔서 채광도 좋고 그리고 조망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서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 냉장고, 수납 공간, 그리고 어, 상부 하부에 화이트톤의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개수대, 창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리는 이제 가스를 사용하시고요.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주방 맞은편 다용도실 되겠고요. 이쪽이 아까 건물 우측면 데크로 나가는 출입문 되겠습니다. 자, 다시 닫고요. 이번에는 주방을 지나서 거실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자, 한번 보시고요. 샤워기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현재 침대를 갖다 놓으셨고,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을 해 두셨어요. 천정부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도 한번 보시고요. 침대에 놓고 뭐 좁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이렇게 천정 층고도 적당합니다. 위에 보시고 아래도 한번 보세요. 운동기구도 갖다 놓으셨네요. 전원주택의 소파 대신에 원목 의자를 갖다 놓으니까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고, 어우, 거실 쪽 창호는 정말 큽니다. 현관 쪽 전망, 조망하는 창호인데 크고 두꺼워서 단열하는데 문제 없겠어요. 여기서 전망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어, 거실에 다른 창호도 한번 보시고 현관 쪽 데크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을 조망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주민을 할게요. 이 정도. 주변에 온통 소나무, 전나무 숲이에요. 자, 한번 보세요. 이런 조망이 펼쳐지고요. 시원하죠? 이 집은 무엇보다 잘 갖고 놓으셔가지고 예쁩니다. 반송도. 자, 오늘 매물 소개 이렇게 어, 전방 조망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 제 매물, 제가 올린 매물을 맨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